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오늘 컨텐츠는 이 강화석 상자 있잖아요. 던전 깨면 지금 15개씩 주는 이벤트를 하는데 이걸 2000개 까는 컨텐츠를 할 거예요. 그래서 스펙업을 할 건데 지금 딱 2000개 만들었어. 999, 999 두 개에서 2000개. 그래서 각각 몇 퍼센트 확률인지 대충, 물론 정확하진 않아요. 뭐 이 정도 확률이다 라는 거 알려드리려고 찍는 겁니다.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국 주문서 75개, 일반 주문서 1091개, 강화석, 악세사리 강화석 4193개, 무기 방어구 강화석 2855개. 딱 이 수치로 시작을 합니다. 한번 쭉 다 까볼게요. 일단 저기 있는 두 개 거슬리니까 두 개부터 치웁시다. 이 두 개부터 치우고 여기서 까보자고. 대체 몇 장이나 주나. 일단은 한번 봐볼게요. 몇 개 줬나. 중급 축복 주문서가 107개가 됐어. 32개 나왔어요. 2000개 까서 32개 나왔어요. 한 1.6% 정도 되네? 그치? 대략 한 1.5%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일반 축줌 1253개가 됐어요. 한 162개가 나왔습니다. 162개면은 한 8% 정도 되네요. 예, 8%. 이렇게 해서 10%인가? 주문서가 10%인 것 같은데? 그리고 장신구 강화석이 2751개가 나왔어요. 얘는 나누기 3을 해야 되니까 917번 나온 거야. 917번. 2000개 중에 917개가 얘였어. 고급 무기 방어구 강화석은 2667개 나왔습니다. 얘도 나누기 3을 하면은 889개 나왔어요. 확률에 거의 차이가 없네요. 거의 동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얘네가 45%, 45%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그냥 대충 45% 정도의 동일 확률이면은 뭐 약간의 오차는 생길 수 있잖아. 만약에 확률의 변화가 있다고 해도 뭐 47% 대 45% 막 이런 식일 것 같아. 거의 차이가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45, 45, 8%, 2%로 추정이 되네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강화석을 먹을 게 아니면은 그렇게 높은 확률로 나오진 않는 것 같다. 희귀 4개 주는 거야. 희귀 4개. 예, 희귀 4개를 판마다 준다 라고 계산하고 도시면 될 것 같아요. 몇 번 돌았냐면은 그냥 2000개 모을 때까지 돌았어요. 134판. 134판 돌았어요. 134판. 그럼 이거를 이제 전부 다 진화를 해서 강화를 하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일단 이 친구를 40강을 만들 거예요. 이거 솔직히 40강 못 만들면 게임 아니죠. 예. 그냥 이러고 있으면은 자연스럽게 성공하겠지?
몇 장이나 먹고 됐냐 보자고. 오케이. 아, 빨리 됐다. 39원까지 얼마 안 걸렸다. <clears throat> 야, 이씨 언제 성공하냐. 1.6%면 1.6% 값 해라. 1253장으로 시작했거든. 1253장. 그러니까 이제 100장 쓴 거예요. 형 1000개 남고도 안 되는데? 1000개 뜬다는 게 기원이었구나. 제발 떠라 이런 거구나. 나는 저주하는 건 줄 알았지.
영원한 은혜로 그대를 보호하시길.
아, 됐다 씨. 개 많이 썼네. 야, 고작 199개 나오는데 이걸로 43강을 간다고요? 아, 확률이 높구나. 2%나 돼? 근데 중급 축중이 없어. 그럼 얘는 손으로 하자. 야, 손으로 하니까 바로 뜨네. <laughs> 남자가 무슨 재물입니까, 그쵸? 이거 무기랑 돌아가면서 하자. 아, 무기가 아니라 장갑. 생각보다 안 뜨네. 이제 뜰 때 됐는데 버그인가? 2.58%인데 이렇게 안 뜬다고? 안 되겠어요. 아, 진짜 왜 그래. 한번 뜨자 진짜. 개오바다. 에이 에이, 지랄 났네. 아, 얼마 교환도 안 되는구나. 아, 됐다. 아, 다행입니다. 이거 43도 가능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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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거 44도 가능해. 44도 가능해. 44. 와, 대박! 야, 뭐야 뭐야 뭐야! 왜 이래! 야, 잠깐만. 이거 45도 가능해 진짜? 아, 제발. 45 한 번만. 2%잖아. 45! 45! 45! 한 번만! 되겠냐, 이씨. 44도 감사합니다입니다. 아, 다행이에요. 7750개로 악셀을, 아니, 지금 내가 1000다이아 더 있으니까.
9292개를 500다이아로 환산하면 18번 도전할 수 있어요. 18번으로 뽑으려면요, 3개씩 들여서 뽑으면 됩니다. 3번당 한 번 합성하면 가능해요. 근데 그냥 내가 변환으로 하면 3개만 뽑으면 되거든? 야, 근데 이걸로 3개를 못 뽑을까? 9000 다이아로? 악세 3개는 뽑을만 하지 않아? 일단 빨리 여러분들 나한테 욕 좀 해봐. 여러분들의 욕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근데 이거 아니면은 악세를 맞출 수가 없어. 돈을 아끼기 위한 방법 같은 거 아니야? 아, 근데 진짜 아직 늦지 않았어, 기호가. 아직 늦지 않았어, 기호가. 정신 차려. 너 지금 이거 호구 마냥 이거 또 합성해가지고 땅치고 후회할 거야? 이거 승급하면 2500 다이아로 되는데? 일단 맛보기로 우리 5번만 해보자. 5번만. 여러분들 지금이라면 접을 수 있어. <laughs> 딱 5번. 그치, 합성해야 3소켓 가질 수 있지. 내가 3소켓이 필요해가지고. 안 할게. 여러분들 말이 맞았어. 안 할게. 여러분들 말이 맞았어. 승급이 맞았어. 여러분들 말을 처음부터 들었어야 했어. 다음부터는 이런 실수하지 않겠습니다. 아, 치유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근데 이제 개수가 모자라거든요. 이건 어쩔 수가 없다. 개수가 모자라니까 합성 시도하고 안 되면은 말고, 되면 세트 2를 올린 다음에 쓰자. 세트 2까지 바로 올릴 수 있거든? 하나 뜨면은? 어떻게 생각해? 8,000개 있었는데 왜 모자랄까? 야, 송테일, 돌고래도 너보다 학습 능력 좋겠다. 아, 가슴에 와닿는데? 딱 클릭 2번 하면 끝나. 이거 딱 하면 이제 끝났지. 바로 씨.
야, 실패하면 안 해. 안 한다고. 안 해, 안 해. 안 써. 안 맞춰. 개 같아가지고. 안 한다고! 안 해! 자, 방금 전에 그랬죠. 또 그러면은 사람 새끼가 아니라고. 우리 엄마를 위해서라도 그럴 수 없지. 리슈님 어서오세요. 나는 사람이다! Yes!
땅이 울린다.
나는 사람이다!
그럼 시작할까?
감사합니다. 인간 송테일이 되겠습니다. 우리 엄마한테 효도할 거야.
땅이 울린다.
알았어? 끝난다. 악세 3개 하고 그 다음부터 방어구 맞추고 소울링커를 제일 뒤로 뺍시다.